결정한다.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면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됐으나 훗날 주변 환경이 변했다는 이유로 오만의 아라비안 오릭스 보호구역, 독일 드레스덴 엘베 계곡, 영국 리버풀 해양산업도시 등 세 건이 등재 취소된 사례가 있다. 재개발은 필요하지만 북촌이나 종묘 같은 문화유산은 보존이 생명이요 경쟁력이다. 문화유산의 가치는 한 번 잃으면 되찾을 수 없다. 콘크리트 수직을 덧대어 유네스코가 인정해준 수평의 장중함을 훼손하지 말자. 그런 콘크리트 고층 건물은 종묘 앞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얼마든지 구현 가능하다. 특히 종묘 일대 재개발 구역에는 수십 년간 그 터를 지켜온 상인과 주민들이 그곳의 일상과 역사를 이어가고 있다. 서울시는 세계문화유산 보존과 함께 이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나아가 종묘 일대를 단순한 재개발 구역이 아닌 역사, 문화 특화 지구로 육성하여 도시의 지속 가능성과 문화적 품격을 동시에 지켜야 한다. 이는 단순한 개발의 조정이 아니라 서울의 미래 브랜드를 지키는 일이다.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이번 결정에 강력히 반대하며 향후 각계각층의 의견을 모아 세계문화유산 종묘 가치 보존을 위한 서명운동 등 필요한 활동을 벌여나갈 것을 결의한다.
서울시장의 임기는 4년이지만 세계문화유산 종묘는 400년 뒤에도 대한민국의 상징으로 존재해야만 하고 존재할 것이다. 같이 구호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계문화유산 종묘의 가치 훼손 당장 멈춰라!
멈춰라! 멈춰라! 멈춰라! 문화유산은 개발 아닌 보존이 생명이다.
생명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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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대착오적 개발 논리 오세훈 서울시장은 종묘 재개발 계획을 당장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세계문화유산 종묘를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2025년 11월 11일 더불어민주당 문화예술특별위원회 공동위원장 손명수, 이원종. 이상 마칩니다.